닷새간의 추석 연휴 기간 가장 큰 걱정은 역시 방역입니다. 지역 선별진료소 진료 운영 시간부터 시설 운영 계획까지 수원시 코로나십구 대책들을 살펴봤습니다. 김효승 기자의 보도입니다.
추석 연휴 기간 수원 네 곳의 보건소에 마련된 선별진료소는 운영을 이어갑니다. 다만 운영 시간은 줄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문을 열고, 검체 인원이 늘어날 경우엔 저녁 여섯 시까지 예비조를 편성한다는 게 수원시의 계획입니다. 경기도의료원과 도내 타 지역 보건소도 진료소 운영을 이어갈 예정. 사회적 거리 두기 이 단계 조치가 이어지는 상황에서 연휴 기간 수원 내 문화시설은 제한적으로 운영됩니다. 우선 야외 시설인 수원화성과 화성행궁은 연휴 내내 문을 열기로 했습니다. 수원화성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, 화성행궁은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 반까지 야간 개장도 이어갑니다. 다만 거리 두기를 위해 하루 최대 관람 인원이 이천오백 명으로 제한되고, 화성어차나 국궁장 등 체험시설은 기존 인원의 절반만 이용하도록 하는 한편 추석 당일엔 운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실내 시설인 박물관과 미술관은 거리 두기 이 단계가 유지되는 한 문을 열지 않습니다. 수원시는 연휴 기간 시민들이 야외 시설을 많이 찾을 것으로 보고 공원과 다중이용시설 등의 청소와 정비, 방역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Btv뉴스 김효승입니다.